캠핑 필수템 3종 캠핑의 시작은 이것으로 정리하세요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캠핑 갈 때 필수템이라는 코멧 매직 캠프파이어 가루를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건 불꽃 색깔이 진짜 다르네. 가루를 불에 뿌리니까 파란색, 초록색, 보라색으로 변하면서 분위기가 그냥 최고. 총 5개 들어있어서 여러 번 사용할 수 있고 하나에 30g이라 휴대하기도 완전 편함. 캠프파이어에 낭만을 더하고 싶다면 이건 무조건 가져야 함. 다음 캠핑이 기대돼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캠핑장에서 필수템이라길래 코멧 아웃도어 접이식 화로대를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건 진짜 접이식이라서 이동할 때 완전 편함. 32 곱하기 32 곱하기 22cm 크기로 작지 않아서 불 피우기도 딱 좋고 다 쓴 후에는 깔끔하게 접어서 보관 가능. 소재도 튼튼해서 여러 번 사용해도 문제없을 듯. 캠핑 갈 때마다 필수로 챙겨가야 할 아이템임. 너무 만족스러워서 마음에 드니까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라오스 비장탄 백탄 바베큐 숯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와, 이거 두 번 구운 비장탄이라 그런지 불이 쉽게 붙고 오래 가더라고. 바베큐 할 때 고민할 필요 없이 이 숯 하나면 해결됨. 1kg에 딱 적당한 중량이라 캠핑 갈 때도 부담 없고 환경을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더 좋겠지. 게다가 포장이 간편해서 보관도 용이함. 완전 마음에 드니까 별 5개.